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 백봉 안녕. 자, 나오세요. 자, 나와서 잠자기 전까지 벌레도 잡아먹고 풀도 먹고 하세요. 알았죠? 나오세요. 공주들 이제 집에 들어와요. 벌레 그만 잡아먹고 이제 들어오세요. 알았죠? Let's go. 가자 이제 잠자러. Let's go. 집을 안 갈 거니 너희? 가자 이제 들어가자. 자, 집으로 갑시다. 들어가자. Let's go. 잘했어. 똥별아, 너 어떻게 할래? 들어갈래? 들어가면 문 열어줄게. 밥 먹을 거야. 똥별, 들어가자. 문 열. 똥별을 들어가자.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빨리 들어오세요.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접는다. 자, 잘 자라, 공주들.